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가져왔는데요. 거북이 슬라임이라고 되어 있는 요 슬라임을 하나 두 개 샀는데 어떨지 한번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초록색이고 노란색 제몬인 줄 알았는데 열어보니까 똑같은 색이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느낌은 이렇게 푸딩같이 생겼습니다. 뭔가 곤약젤리 느낌이고 되게 처음 만져보는 느낌입니다, 여러분. 이걸로 액체 괴물을 만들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진짜 곤약젤리 같아요, 느낌. 저는 이 거북이 등딱지, 등껍질 이 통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별로 추천 안 해드리고 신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시는 거 좋습니다. 네, 그러면.